할렐루야. 예, 오늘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지난주는 하나님, 우리 주님, 여호와 아도나이에 대한 것을 배웠고요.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많이 친숙하고 여러분이 또 많이 좋아하시는 말씀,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듣게 됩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우리가 보았던 동화 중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는, 아이들에게 항상 꿈과 희망을 주는 동화가 하나 있죠. 바로 이건데요. 소위 말해서 알라딘과 요술램프, 뭐 이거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한 알라딘, 한마디로 못 사는 그 아랍의 한 이 청년이 소위 말해서 역경을 딛고 나중에 거부가 되고 공주의 남편이 된다, 뭐 이런 얘기인데, 반전의 계기가 된 게 무엇입니까? 저기서 보는 것처럼 요술 램프를 찾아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알라딘의 인생에서 큰 반전의 계기가 되는 저 요술 램프, 저 안에는 다름이 아니라 저기 붙여 보는 것처럼 이 램프의 요정이 있었죠. 그래서 램프의 요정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상황 속에 있어도 알라딘의 소원을 그대로 들어줘서 모든 것을 더 원상태로 그리고 완전히 더 좋은 곳으로 이렇게 준비해주는 뭐 이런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야기가 우리의 마음속에 좀 남아 있어서 우리를 이렇게 뭔가 해결해 주는 사람, 우리를 위해서 뭔가 일하는 사람을 꿈꾸게 되지요. 뭐 어떤 분들은 그게 남편이고 아내를 꿈꾸다가 큰 낭패를 보기도 하지만, 중요한 거는 예수를 믿는 가정 속에서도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 속에 지표를 삼고 계시는 분도 있을 수 있겠다. 그래서 가장 하나님에 대한 속성, 하나님에 대한 이름 중에서 오해를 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가 오늘 살펴볼 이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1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 이레입니다. 여호와 이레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여호와 이르에가 정확하게 맞습니다. 근데 이 여호와 이레를 이제 줄여서 우리가 이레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좀 의역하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준비하십니까? 미리 내 앞길을 준비하시고 내 앞에 축복에 이르기를 준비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내게 없는 것도 준비해 주시고, 내가 피할 길도 준비해 주시고, 또한 내가 결핍된 것도 채우시는 그 하나님, 마치 램프의 요정처럼 그렇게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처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할 때 또 응답을 받으시는 분도 개중에 있긴 하지요. 그런데 이 여호와 이레에 관한 이 이야기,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신다, 준비하신다, 하나님에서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 채워주신다, 이 이야기가 꼭 맞는 것은 아니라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이 다음 그림을 보면 좀 더 이해가 되는데요. 이 여호와 이레가 나타났던 그 땅, 바로 모리아산이라는 그 땅에서 일어난 일은 하나님이 뭔가 모든 것을 바라보시면서 말없이 채워주시고 말없이 축복해 주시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혹은 아브라함이 굉장히 힘든 상황 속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힘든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길을 쫙 열어주셔서 갑자기 구원받는 그런 이야기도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꾸민 이야기입니다. 이 어려운 환경 속에 있는 것도 하나님이 꾸며서 그를 몰아넣으셨고, 그리고 자기 자식을 죽이려고 하는 그 극악무도한 사건의 계획도 하나님이 하신 거고, 그 실제로 칼을 들고 치려고 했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계획해 놓으신 것이에요. 그러면은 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어떤 게 되냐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구원해주고 그를 축복하신 것을 보면은 좋은 하나님, 약 주시는 하나님, 축복 주시는 하나님인데, 반대로 아브라함과 이삭을 저 모리아산에다 올려놓고 거기서 한마디로 자기 자식을 자기 손으로 죽이게 만들고 말이죠. 그리고 그 숱한 시간에 그 올라가는 시간 동안 고민하게 만들고 뭐 이런 걸 보면 병을 주는 하나님이에요. 그럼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뭐냐면 병 주고 뭐예요? 약 주는 하나님. 그걸 좀 더 쉽게 설명을 하면 갖고 노시는 하나님이에요. 인간을 갖고 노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 그럼 이게 축복인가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던 준비하시고 예비하시고 축복하시고 미리 우리를 다 챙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개념하고는 사실 여호와 이레하고는 좀 차원이 좀 달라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이 여호와 이레라는 말을 우리가 좀 정확하게 볼 필요가 있는데요. 앞에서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여호와 이르에라는 단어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여호와라는 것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이름이고 하나님이 스스로를 나타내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자존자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르에라는 말은 뭐냐면요, 이게 라라는 동사에서 파생된 말입니다. 라는 뭐냐면은 보다는 거예요. 보다. 그러면 이거를 직역을 하면 뭐냐면 하나님이 보신다, 혹은 조금 더 다른 식으로 하면 하나님이 보여주신다, 뭐 이렇게 되는데요. 하나님이 보시는 거하고 준비하시는 게 뭐가 같길래 준비하시는 하나님이 되어 있는가? 이것을 좀 파기 시작을 하면 하나님이 무엇을 보시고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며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가르치시는 게 무엇인지를 이 여호와 이레에 담긴 여기서 진짜 축복이 뭔지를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여호와 이레에 담긴 진짜 의미가 무엇일까? 한번 세 가지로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우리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본다. 하나님 먼저 우리를 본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보시는데 무엇을 보시냐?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의 중심이 무엇이 있길래 하나님이 보신가? 특별히 오늘 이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아브라함에게 중점적으로 보시는 하나님이 보시는 게 있어요. 오늘날도 하나님이 찾으시고 중점적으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살피시는 게 있어요. 그게 뭡니까? 세 가지인데요. 우리 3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뭐를 하나님이 보시냐면요, 하나님이 우리의 순종을 보십니다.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를 먼저 보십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중심과 믿음은 첫 번째, 순종으로 판가름이 나요. 오늘 우리가 새벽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어제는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시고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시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저주하시는 그 기준이 뭐냐? 순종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내가 청종하고 그것을 준행하느냐, 다시 말해서 잘 듣고 잘 따르냐, 거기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도 주시고 그러지 않으면 저주를 주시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보시는 그것도 처음인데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잘 듣고 따르느냐를 주님께서 보신다는 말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상식적으로 이해되는 모든 말들을 하면 우리가 왜 안 따르겠습니까? 왜 순종을 안 하겠습니까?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요구하시는 것은 전혀 비상식적이고 아브라함에게선 가장 뼈아픈 것을 요구하시죠. 이삭을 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삭을 달라는 이때에 분명히 갈등하고 힘들고 어려웠을 이때에 아브라함이 어떡합니까? 아무런 얘기가 안 나옵니다. 하나님 어쩔 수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 왜 줬다가 뺐습니까? 이러고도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 맞습니까? 이런 얘기 하나도 없고요. 그냥 그 얘기를 듣고 아침에 일어나서 짐 싸고 이삭 깨워갖고 길 떠났다는 얘기만 나옵니다. 단순하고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것이죠. 목사님, 아브라함이 대단한 믿음이 이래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죠. 아브라함도 아마 그 길 가는 동안에 그것을 듣고 청천벽력 같은 그 충격이 왔겠죠. 하지만 아브라함이 100여 년 살면서 30여 년 하나님을 따르면서 그가 배웠던 것은 뭐냐면 일단 순종하자예요. 일단 순종하자. 그것이 내게 이해가 되건 안 되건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일단 순종하자는 것을 그것을 그 사람이 배웠고요. 그래서 이러한 무리한 하나님의 요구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는 척이라도 한 거예요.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못 누리고 복을 못 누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순종을 굉장히 힘들어하기 때문이에요. 여기에는 목사님들이 잘못을 해서 그런 것도 있고 이 세대가 너무 강팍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세대가 강팍하고 목사들이 잘못을 했다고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순종을 안 보시는 건 아니에요. 여전히 순종을 찾으시죠. 아브라함의 마음속에서 순종을 찾으셔서 그것을 먼저 보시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해요. 그렇다면은 아브라함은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이야기에 순종할 수 있었을까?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다른 것을 또 보셨기 때문인데요. 우리 함께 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이 말은 이런 겁니다. 그 아들이 왜 양이 없어요? 아, 올라가면 있어. 처음 보면은 이삭을 속이기 위해서 그런 것 같지만 물론 그런 면도 있겠죠. 그런데 히브리서를 살펴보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삭을 주신다고 약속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바치면 최소한 다시 살려주시든지 아니면 피할 길을 주시든지 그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순종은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을 왜 우리가 과감하게 단순하게 나아가지 못할까? 내 마음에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어도 덜 믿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내가 믿는 여러 가지 다른 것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베드로를 생각을 해보세요. 베드로의 위대함은 뭡니까? 그렇게 무식하고 그렇게 정말 이 성격은 불같은 사람이 그래도 예수를 믿었다는 거예요. 아무도 할 수 없이 그 믿음으로 그 바다 위를 한 걸음을 뛰었다는 겁니다. 물론 그러다가 자빠지긴 했지만 그 믿음 자체를 주님께서는 기뻐하셨죠. 그 마음속에 신뢰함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보십니다. 순종을 보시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보십니다. 그리고 이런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생긴 이유가 있는데요. 최종적으로 이게 주님이 보시는 거죠. 우리 함께 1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자가 이르시되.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요, 순종을 보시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보실 뿐만 아니라 순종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생겨난 가장 큰 중심, 경외하는 마음을 보는 겁니다. 경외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두려움이고요. 그 두려움을 조금 더 의역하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존중하는 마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광야 40년 동안 계속해서 요구하신 게 나를 좀 존중해다오, 나를 좀 사랑해라, 나를 좀 섬겨라, 너희의 힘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나를 좀 섬겨라 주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경외하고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인데요. 이런 사랑 때문에 아브라함은 이삭을 모든 갈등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바치러 갈 수 있는 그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이레로 우리를 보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뭐가 있는지를 보세요. 순종할 수 있는지를 보세요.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있는지를 보세요. 그 믿음이 가능한 우리 마음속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지를 보십니다. 그 마음이 있는 자만이, 그 중심이 있는 자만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두 번째로 이 여호와 이레에 담겨있는 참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보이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보이시는 하나님.
이 라라는 동사가 이르에라는 동사가 됐다는 걸 보시죠. 그것은 본다는 것과 동시에 보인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실 뿐만 아니라 중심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자들에게 보여주십니다. 나타내 주십니다. 무엇을 나타내 주실까요? 우리 함께 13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무엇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냐면요, 하나님께서 미리 바칠 양을 준비해 주시는 걸 보여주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죽일 마음이 없었어요. 이삭을 준비하는 그 마음을 드릴 때 이미 하나님께서 피할 길과 살 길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말씀이 있죠. 바로 고린도전서 10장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시험이라는 이 단어인데요. 이 시험이라는 단어는 사단이 우리에게 주시지 않죠. 주는 <laughs> 시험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테스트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 테스트를 하실 때 무엇을 하냐? 우리가 그 중심을 보여드리면 그 중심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또한 그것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내 앞에 때로 내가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중심을 드리고 작정하고 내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려고 할 때 시험이 올 수 있어요. 오늘 아브라함처럼 이런 말도 안 되는 시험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두 가지입니다. 뭡니까? 야, 내가 잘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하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아, 하나님 앞에 너무 가까이 가면 다쳐. 이런 마음이에요. 그런데 이건 좀 잘못된 생각이죠. 그 시험을 바라보면 분명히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 시험의 끝이 무엇인지를 생각을 해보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거죠. 물론 그렇게 첫 발을 내딛는 건 힘들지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이삭을 드리는 그 과정은 힘들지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우리가 보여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십니다. 왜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게 잘 나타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왜 그렇게 이렇게 성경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잘 나타나지 않을까요? 신기한 게요, 선교지 가면은 특별한 역사들이 많이 나타나요. 물론 그것은 하나님께서 복음을 증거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서 나타내시기 원하시는 그런 영혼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거 말고 제가 선교지를 갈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그 선교사님의 중심을 보시고 그 중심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일을 보여주세요. 제가 이 터키에서 만난 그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터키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성경을 나눠주는 일을 하고 있는 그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우리에게 얘기를 하시면서 자기가 매일 죽음의 공포를 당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루는 고양이를 죽여다가 앞에다 갖다 놓고 칼을 집어다 놓고, 하루는 폭탄 모양을 갖다가 이렇게 놓고, 그렇게 한 일주일을 봤는데 정말 머리가 돌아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 남편이 영국 분이셨는데 남편한테 설득을 해서 그냥 돌아가자고, 우리 새끼가 있는데 이거 어떡할 거냐고, 난 무서워서 더 이상 못하겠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듯이 남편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근데 남편이 그 얘기를 듣고 아무 말도 하지 않더래요. 그런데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날 문을 두드리고 그 터키 선교사님 집에 누가 찾아왔더래요. 그래서 그 문을 열어줬더니 이분들이 미국에서 오신 분들인데 미국에서 자기가 기도를 하다가 하나님께서 여기를 꼭 방문하라고 하셔서 왔다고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그게 진짜인지 하도 거짓말쟁이들이 많고 터키에 위험한 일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오늘 뭐 반신반의하고 들어왔는데 그분들이 딱 들어와서 하는 말씀이 그러더래요. 하나님이 자기들한테 말씀하셨는데 두 가지를 말씀하셨다고. 첫 번째 그림이 뭐냐면 터키 지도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터키 지도에 한 곳 한 곳이 조그만 불길로 이렇게 타오르기 시작하면서 이 전체가 촛불이 밝아지는 그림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모습을 이 선교사님한테 전하라고 얘기해서 전해준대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선교사님에게 얘기한 게 뭐냐면 너의 마음은 다 알지만 견디고 버텨내면 하나님께서 이길 힘을 주신다는 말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10장 말씀을 주시더래요. 이 말씀을 읽고 선교사님이 듣고는 마음이 완전히 그냥 주저앉아 버린 거죠. 아, 내가 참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계속적으로 이런 위기와 어려움을 당하면서 내 마음이 어느새 믿음이 작아지고 또 하나님 앞에 드렸던 첫 마음들이 이렇게 참 많이 부족하게 무너졌구나. 그러면서 그때 회개하고 뉘우치면서 다시 담대함으로 일어났더니 신기하게도 그 다음에 그 폭탄 배달 이 고양이 죽인 거 이런 게 안 오더래요. 시험이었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오늘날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역사를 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드려지는 그 믿음을 보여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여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이 살릴 길을 보여주십니다. 드리는 자들을 채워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을 주님께서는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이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보이는 자들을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여호와 이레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여호와 이레를 통해서 주님께서 얘기하시고 하자는 것은 바로 이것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된 길을 뭐라고요?
보이시는 하나님.
복된 길을 보이시는 하나님. 오늘 이 이야기가 단순히 아브라함의 이야기로 끝난 게 아니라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많은 뒤에 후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가이드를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뭡니까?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때로는 갈등을 하다가 순종 앞에서 무너질 때도 있지만 내가 보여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여주시고 그 보여주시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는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나타내시는데요. 우리 함께 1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 아브라함의 씨다. 아브라함의 씨라는 것은 단순히 유대의 백성들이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오늘 영적인 이스라엘, 바로 우리들을 뜻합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중심을 보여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축복을 주신다. 그 축복은 무엇입니까? 이 모리아산이 있었던 곳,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주셨던 곳에 몇천 년 후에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요. 사진을 보여주시죠. 이곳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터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모리아산, 바로 이삭을 드렸던 그곳, 그리고 양을 발견했던 그곳이 나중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는 곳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 성전은 어떤 곳이 됩니까? 그곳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예배하는 자들에게 모두 축복을 주시는 축복의 장소로 변하게 되는 거죠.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역사하시고요. 이 믿음을 쫓아 보이는 자들에게 보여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축복하신다. 살 길을 열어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살리는 일을 나타내 주신다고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찰스 스윈돌 목사님 이렇게 정리를 하는데요. 우리 같이 읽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님은 자신을 신뢰하는 자들에게,
주님은 자신을 신뢰하는 자들에게 더 많은 것을 기대하신다. 신앙에 따르는 어려움과 위험은 감당하기 벅찬 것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진짜 신앙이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 기대를 뛰어넘도록 우리에게 베푸셔서 우리를 놀라게 하시기를 즐거워하신다. 하나님은 위험을 무릅쓴 믿음에 대해서 우리의 능력으로 짐작도 할 수 없을 만큼 상을 베푸신다.
이게 바로 여호와 이레예요. 나에게 보시는 하나님, 보여주시는 하나님, 축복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쫓는 그런 복들은 나중에 하나님을 만나서 이 세상 가운데서 이 땅에서 이루어진 그 새하늘과 새 땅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닐 거라는 건 확실합니다. 그런데 나타나고 보이는 곳에 우리의 계산에 주님이 보이실 것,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우리가 주저하고 거기 앞에서 우리가 머물고 있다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겠어요? 말씀 마칩니다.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보이시고 나타내시는 하나님을 우리 만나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한 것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내어드려서 주님이 나에게 큰 일을 이루시고 축복의 길을 이루시는 것을 모두 경험하시는 이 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